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되구나. 이 정도. 예, 안녕하세요. 마이산농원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한 6, 7년 재배도 해보고 연습도 해봐서 어느 정도 이제 재배에 성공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몇 년 전에 저희들이 이제 농림부에 이제 관세청에 신고를 하고 관세를 물고 정식으로 통관을 해서 파종을 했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놈이 커서 그 종자를 받아서 작년 가을, 늦가을에 파종을 했죠. 그래서 지금 크고 있는데, 이게 아직 국내에서는 한두 분 정도 재배를 하고 있어요. 근데 아직은 일반인들은 잘 모르는 품목입니다. 이게 뭐냐면 삼칠근이라고 그래서 이게 인삼이죠. 이게 중국 운남성 쪽 해발 한 1000m, 2000m 고도에 올라가 보면 이걸 재배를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국내에서는 이 재배가 쉽지가 않아요. 그래서 저도 한 6, 7년이라는 시간이 걸렸는데, 오늘 이제 1년생이죠. 이거 모종을 키워서 저희들이 이제 내년에 봄에, 이른 봄에 봄밭에 이식을 할 겁니다. 현재까지의 작황을 오늘 공개를 하려고 그래요. 근데 저도 자주 와보는데 여기 올 때마다 좀 설레요. 그래서 한번 보시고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연락 한번 주세요. 아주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자, 이제 출발을 좀 해야겠어요. 물을 건너가야 됩니다. 여기서 걸어서 한 5, 60m 가면 되는데요.
일부러 이걸 지금 풀을 안 깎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걸 좀 공개를 하는 것이 맞는 일인지도 모르겠는데 혹시나 무슨 일이 생길 것 같아서 걱정이네요. 그러나 이제 뭐 내가 지금 방범 시설이 다 돼 있기 때문에 좀 마음 놓고 제가 한번 오늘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게 돼지가 와서 돼지 못 들어오라고 소리가 나는데 시끄럽네. 자, 한번 보세요. 우와. 지금 이게 지금 친환경으로 재배하기 때문에 풀이 이렇게 좀 있는 거고요. 여기 있는 게 글쎄요, 몇 뿌리 될까? 10만 뿌리는 안 될 것 같고 뭐 어느 정도는 되겠죠. 이렇게 보시면 특징이 이게 지금 친환경 하다 보니까 잎을 다 벌레가 먹었는데, 잎 줄기 체장이 이렇게 보세요. 이 체장이 인삼보다는 길어요. 이렇게 보시면. 그러니까 잎이나 이런 것들은 거의 같다고 보셔야 돼요. 근데 자세히 보시면 우리나라 인삼이 아닙니다. 이제 이렇게 보면 잘 된 데는 잘 되고, 이렇게 보시면 조금 안 난 데는 안 났어요. 그러나 뭐 이 정도면 뭐 저는 만족을 합니다. 그러시면 이걸 몇 개를 캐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요 인삼 뿌리 모습이 우리 인삼하고는 좀 다릅니다. 어이구. 이렇게 보시면, 이렇게 보시고 잘 컸네요.
이렇게 보세요. 이게 보면 이게 인삼이 체장이 더 길입니다. 길고, 지금 이게 1년생이라 잔뿌리가 좀 많은 편이거든요. 나이를 먹을수록 몸통이 동그랗게 이게 뭉쳐요. 뭉치고, 지금도 인삼하고 좀 다르지 않습니까? 이게 뭉쳤지 않습니까? 이게 우리 인삼하고는 좀 다르고 재배하는 조건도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. 이거 또 보시고, 저희들이 어차피 이제 이걸 공개를 했으니까 앞으로 계속 공개를 할 예정이거든요. 지금 여기에 지금 모종삼이죠. 이제 1년산. 여기 지금 가을까지 크면 많이 크겠습니다. 지금 금방 보여드렸잖아요. 한번 보실까요? 이렇게 되는구나. 요 정도, 요보다는 이제 가을 가면 좀 더 크겠죠. 그래서 저희들이 이걸 지금 4년 이상 재배를 하려고 지금 이식할 본 예정지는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저희들이 이거 시설 재배를 할 거거든요. 이제 그때 와서 이제 천천히 추후에 일어난 일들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궁금하시면 연락 한번 주세요. 그럼 제가 아는 데까지는 답변해 드리겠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